기능이 잘 느껴지지 않을 경우에는 세 가지 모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 매트리스는 스마트 경도 컨트롤을 통해 내 몸에 가장 편안한 경도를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제품 특성상 사용자의 체형과 경도 조절 단계별로 체감이 다를 수 있습니다. 릴렉스 모드는 슬립 셀이 부드럽게 움직이며 실시간으로 압력을 변화시키는 기능입니다. 릴렉스 모드는 사용자의 체형에 따라 체감이 다를 수 있으며 시작 후 20초 동안은 배기가 진행되어 동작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체압 분산 기능은 사용자의 체형별 압력 차이와 매트리스 사용 시 뒤척임에 따른 압력 차이를 감지하여 슬립 셀이 신체 압력을 완화시켜주는 기능입니다. 체압 분산은 압력의 변화가 있을 때에만 작동되며 최적의 체압 분산을 위해 미세하게 조정되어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